반갑습니다, 여러분. 손형식 목사 성경강해 오늘은 백열일곱 번째가 되겠습니다. 평소에도 그렇지만은 코로나 때문에 그런지 어쨌든 간에 요즘에 주변을 살펴보면 세상을 떠나신 분들이 많이 있습니다. 이런 걸 보면서 우리가 신앙인으로서 사후세계가 있는가? 사후세계는 어떤 세계일까? 그 사후세계에서 우리가 서로 다시 만나서 그리고 함께 누릴 그 영광의 환희의 세계가 있는가? 성경을 근거로 해서 한번 우리가 찾아볼 필요가 있지 않겠는가 하는 생각입니다. 고린도후서 오 장 일 절에 보면 만일 땅에 있는 장막집이 무너지면, 땅에 있는 장막집 육체를 말하죠. 하나님이 지으신 집, 곧 손으로 지은 것이 아닌 영원한 영광스러운 집이 우리에게 있다라고 일반적으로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장막집이 무너지고 우리의 육체가 영혼을 보관할 수, 담을 수 없는 상태가 돼서 병들었거나 늙거나 파괴되면 영혼이 몸에서 빠져나와서 천국으로, 하나님이 지으신 집으로 들어간다. 고린도후서 십이 장에 보면은 사도 바울이 셋째 하늘에 올라가서 말할 수 없는 영광을 보았다. 이 셋째 하늘, 삼층천이라고 우리가 볼 수가 있죠. 그래서 우리가 지금 살고 있는 뭐 비행기가 날아다니고 새들이 날아다니는 거는 우리가 현재 살고 있는 하늘이고, 그 다음에 달과 별의 세계가 또 있잖아요. 그 다음에 삼층천이 또 있다는 거죠. 그것은 뭐 영원한 영광의 세계, 그 우리가 믿음으로 볼 수 있는 하늘, 셋째 하늘, 삼층천. 히브리서 십일 장 십육 절에 보면은 믿음으로 나온 바 고향이 아니라 본향, 본향을 찾는 사람들을 위해서 우리는 하나님께로부터 나왔잖아요. 그러니까 하나님의 집이 우리의 본집이라고요. 그러니까 그 본향을 찾는 사람들을 위해서 하늘에 한 성을 예비하셨다. 한 성을 예비하셨다. 얼마나 좋습니까? 성경은 분명히 우리에게 그 약속을 주고 또 그 장소를 준비해 놓으신 거죠. 계시록 육 장에 보면은 복음을 위해서 끝까지 믿음을 지키고 싸우다가 순교한 사람들 있죠.
그 사람들의 영혼이 하나님 보좌 앞에서 우리의 억울함을 언제 갚아주시겠습니까? 언제 신원해 주시겠습니까? 라고 호소하는, 억울함을 호소하는 장면이 나옵니다. 이 땅에서 예수님 믿고 살아가다가 많은 사람 순교했잖아요. 얼마나 억울해요. 그걸로 끝이라면 얼마나 허무합니까? 그런데 그 영혼이 하나님 나라에 가서 영광을 누리면서 우리의 억울함을 갚아주세요. 하나님께서 뭐라고 했어요? 조금만 참아라. 수가 차기까지 참으라 라고 말씀합니다. 계시록 칠 장에 보면은 흰옷 입은 사람들이 종려나무를 들고 수많은 천군 천사들과 함께 하나님을 찬양하면서 구원하심이 우리 하나님과 보좌에 앉으신 우리 하나님과 구원하심이 보좌에 앉으신 우리 하나님과 어린 양께 있도다 하고 종려나무를 들고 찬양하는 모습이 나오죠. 예, 이 땅을 떠난 성도들이 지금 거기서 그렇게 찬양하고 있다는 얘기입니다. 그러니까 저 사람들이 누굽니까? 그랬더니 세상에서 큰 환난 가운데 나온 사람들이다. 환난 가운데서 예수님 믿다가 핍박을 당하고 고난을 당한 사람들인데 어린 양의 피에 그 옷을 희게 한 사람들이다. 아, 대답이 확실하잖아요. 어린 양의 피, 예수님이 피가 나를 위해서 흘리신 피입니다. 나 때문에 흘리신 피입니다. 그것을 인정하고 시인하고 받아들이는 그 사람, 그 사람들이 천국에 들어가서 영광을 누리고 있는 모습을 봅니다. 어린 양의 피에 그 옷을 희게 한 사람들이다. 예, 그럼 그 천국이 어디 있는가? <laughs> 예, 재밌는 얘기죠. 우리가 이렇게 딱 지적하는 게 좀, 어, 조심스럽습니다만 시편 사십팔 편 일 절에 보니까 여호와는 광대하시니 우리 하나님의 성 거룩한 산에서 극진히 찬송하리로다. 우리가 함께 그 하나님의 성, 하나님 나라 거룩한 산에서 하나님을 찬송한다 이거죠. 근데 거기 어디냐? 터가 높고 아름다워 온 세계가 즐거워하며 큰 왕의 성, 큰 왕의 성이면 하나님의 성이죠. 큰 왕의 성, 곧 북방에 있는 시온산이 그러하도다. 북방에 있는 시온산이라. 우리에게 암시적으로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이 북방이라는 말은 모든 이 지구와 우주의 중심이, 초점이 북방입니다. 북방. 그래서 나침반도 항상 북쪽을 가리키고 있잖아요. 그리고 우주학자들도 북방에는 말할 수 없는 빈 공간이 있다라고 천체과학자들이 말하고 있습니다. 성경은 북방에 하나님의 도성이 있다, 천국이 있다라는 것을 암시적으로 말씀하고 있죠. 그렇습니다.
저는 이 년 전에 사랑하는 동생 손인식 목사를 천국에 보내고 하루도 거의 잊어본 적이 없습니다. 울고 또 보고 싶고 물끄러미 사진을 대다보면 왜 형보다 빨리 갔냐. 그런데 그때마다 형 여기가 너무 좋아, 걱정하지 마라. 그런 음성을 제가 또 새겨서 듣습니다. 그리고 자기가 그곳에 갈 것을 다 알았어요. 엘에이에서 제일 큰 교회로 육천 명이 모이는 베델교회를 크게 이루고 정말 왕성하게 목회했습니다. 일시에 낙상사고로 천국에 갔죠. 자기가 갈 걸 알았어요. 내가 가면 장례식은 찬송가 이거 요거 정해둬라. 나의 갈 길 다 가도록 그거 해둬라. 장례 예배는 저기 정동교회 송기성 목사님 보고 부탁해라. 일일이 자기가 갈 걸 다 얘기해. 그리고 그런 걸 보면 그 영으로 그렇게 준비하고 있었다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제가 가깝게 지내는 친구 김일호 목사님도 재작년에 또 가셨어요. 주변에 가까운 분들이 많이 갔습니다. 제 누님도 가시고, 예, 제 존경하는 선배 목사님, 제 매부도, 큰 누님 매부도 이제 한 달 반 됐네요. 천국으로 가셨어요. 김일호 목사님 사모님이 제일 보고 우리 대화 중에서 천국에서도 우리가 같이 만나서 이렇게 즐겁게 만나서 즐거움을 누릴 수 있을까요? 하는 말씀을 하십니다. 그때 제가 대답이 oh yes. 그렇습니다. 우리는 다시 만날 것입니다. 거기서 만나서 같이 영원한 영광을 누릴 것입니다. 라고 대답을 했습니다. 하나님은 누구시냐? 산자들의 하나님이시라. 아브라함의 하나님, 이삭의 하나님, 야곱의 하나님, 산자들의 하나님이라고 그랬습니다. 그 말은 하나님에 대한 얘기가 아니라 하나님을 사랑하고 믿었던 믿음의 사람들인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이 현재 살아있다는 얘기입니다. 몇천 년 전에 죽은 사람들인데 그분들이 살아있다는, 아, 산자들의 하나님. 아브라함, 이삭과 야곱은 산자들의 하나님이시죠. 히브리서 십이 장 이십이 절과 이십사 절을 보면 너희가 이른 곳은 시온산과 살아계신 하나님의 도성인 하늘의 예루살렘과 하늘의 예루살렘과 시온산과 하늘의 예루살렘과 천만 천사와 하늘에 기록한 장자들의 총회와 교회와 만민의 심판자이신 하나님과 온전케 된 의인들의 영들과 의인들의 영들과 새 언약의 중보자이신 예수님과 및 아벨의 피보다 더 낫게 맡은 그 피 뿌린, 뿌린 피니라. 예수님의 피로 죄사함을 받고 구원받은 사람들이 이 땅을 떠나서 시온산에 하늘 예루살렘 천만 천사와 달까 영광을 누리고 있는 모습을 히브리서 십이 장 이십이 절에서는 분명하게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 땅을 떠난 사람들이, 성도들이 그들의 영이 없어진 게 아니다 이거죠. 하늘 도성에서, 하늘 예루살렘에서 천군 천사들과 함께 큰 영광을 누리고 있다. 그것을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중요한 것은 중보자이신 피 뿌린, 더 낫게 뿌린 피니라. 예수님의 피를 통해서 죄사함을 받은 성도들이 그곳에서 함께 모여 영광을 누리고 있다는 얘기죠. 계시록 십사 장 일 절에서 삼 절에 보면 또 내가 보니 어린 양이 시온산에 섰고 그와 함께 십사만 사천 명이 섰는데 그 이마에 어린 양의 이름과, 어린 양은 뭡니까? 십자가에 희생제물로 죽으신 예수 그리스도를 말하죠. 어린 양의 이름과 그 아버지의 이름, 성부 하나님의 이름을 쓴 것이 있도다. 내가 하늘에서 나는 소리를 들으니 많은 물소리 같고 큰 뇌성도 같은데 내게 들리는 소리는 거문고 타는 자들의 거문고 타는 것 같더라. 저희가 보좌와 네 생물과 장로들 앞에서 새 노래를 부르니 땅에서 구속함을 얻은 십사만 사천 밖에는 능히 이 노래를 배울 자가 없더라. 이 땅에서 어린 양 되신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구원받은 성도들이, 구약 성도들은 오실 예수를 믿음으로 구원받은 것이죠. 신약 성도들은 오신 예수를 믿음으로 구원받는 것이죠. 그래서 장차 천국에서 하늘나라 시온산에서 십사만 사천 명이라는 것은 신약 성경 성도들, 구약 성도들을 대표를 말합니다. 그러니까 총괄해서 말하는 겁니다. 열두 지파, 열두 사도, 이것을 종합해서 말할 때 십사만 사천 명은 성도들을 종합해서, 구약 성도들, 신약 성도들을 종합해서 하는 말입니다. 그 성도들이 함께 거문고 타고 찬양하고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고 새 노래로 구속함을 받은 것을 감사하며 찬양하는 영광스러운 모습이 있습니다. 거기서 함께 모여 있는 거예요. 그렇잖아요? 우리가 이것을 보면서 성경은 무엇이냐? 저는 이 말을 좋아합니다. 성경은 역사입니다. 구약 창세기부터 계시록까지 역사가 역사책입니다.
그 역사는 바꿀 수가 없잖아요. 역사적인 사실은. 근데 그 역사가 우연하게 이루어진 사건이 아니라 뭡니까? 미리미리 수백 년, 수천 년 전부터 있으리라 있으리라 하고 예언된 사건이 기독교 성경의 역사입니다. 그 예언이 그대로 이루어진 것이 성경의 역사입니다. 그런데 그 예언과 역사는 인간을 죄와 사망에서 구원하시기 위한 복음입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오신 예수를 통해서 오신 예수를 통해서 장차 오신 예수를 통해서 그 피를 통해서 죄사함을 받은 성도들이 구원 얻는 복음입니다. 그런데 이 복음은 모든 사람들을 위한 것이지만 모든 사람들이 다 예수를 믿는 게 아니에요. 안타깝지만 그게 사실입니다. 아무리 믿으라고 해도 안 믿는 사람이 있어요. 거절하는 사람이 있어요. 그러니까 구원받은 사람들만 예수를 믿는 거예요. 결과적으로 보면 그 사람들이 택한 사람들이에요. 그래서 복음이고 복음은 구원이고 구원받은 사람들에게는 영원한 천국에서 영광을 누린 그 나라가 우리에게 보장되어 있는 것이죠. 그렇습니다. 성경은 역사입니다. 그런데 성경은 과학입니다. 과학과 성경은 맞지 않는 것 같지요? 아니에요. 성경은 과학입니다. 지금 오늘 우리가 살고 있는 이 문화와 문명과 모든 것의 발전을 보면 옛날의 성도들, 옛날에 백 년, 천 년 전 뭐 옛 사람들이 볼 때는 와, 어떻게 저런 세상이 있는가? 막 날아다니고 막 그러잖아요. 어떻게 저런 세상이 있는가? 어떻게 이렇게 됐습니까? 과학의 발전을 통해서 이렇게 된 겁니다. 그럼 그 과학의 근거는 뭡니까? 인간들이 무에서 유를 창조한 겁니까? 아닙니다. 절대로 아닙니다. 무에서 유를 창조한 것이 아닙니다. 완전하게 하나님께서 창조하신 그 창조에 의해서 원리, 원칙, 법칙, 그리고 자료 이것을 다 뽑아내고 끌어내서 활용해서 그것을 합해서 종합해서 만들어진 게 과학이죠. 무에서 유를 창조하신 것은 하나님밖에 없습니다. 그 하나님이 창조하신 거기에서 뽑아내서 우리가 활용을 하는 것이 과학입니다. 그런데 이 과학은 뭐냐? 시간과 공간을 하나 되게 만드는 거야. 얼마나 빨리 가느냐, 얼마나 간격을 좁히느냐, 그겁니다. 지금 우리가 이 시대에 살면서 핸드폰 다 가지고 있죠. 핸드폰에 딱 하면 한국이 나옵니다. 한국이 엄청난 거리잖아요. 근데 한국에서 전화가 되는 겁니다. 그리고 푸시 누르면 얼굴이 나옵니다. 얼굴과 얼굴을 또 전화로 대화하는 거예요. 이건 뭡니까? 시간이 하나로 합쳐진 겁니다. 엄청난 거리에 있는데 공간이 하나로 합쳐서 얼굴과 얼굴을 보면서 같이 대화하는 것이 이게 지금 세상 아닙니까? 우리가 살고 있는 세상이. 예, 같이 줌으로 같이 얼굴 보면서 이게 뭐예요? 시간과 공간을 합쳐놓은 것이죠. 그래서 그것이 완전하게 이루어진, 성취된 것이 천국입니다.
천국에는 시간과 공간의 차이가 없이 하나로. 그래서 천국은 어떤 곳이냐? 환희의 세계입니다. 끝없는 환희의 영광의 세계입니다. 어떻게 영광을 누리냐? 야, 내가 이런 좋은 천국에 와 있다는 것이 환희예요. 영광이야. 내가 여기에 들어와 있다는 것, 은혜로 들어와 있다는 것이 환희요. 그리고 거기에는 부족한 것이 없어. 눈물도 없고 고통도 없고 배고픔도 없고 굶주림도 없고 죄도 없고 죽음도 없고 완전히 모든 것이 만족해. 그리고 교제가 완전히 이루어져. 하나님과의 교제가 완전히 이루어지고 예수님과의 관계가 완전히 이루어지고 성령의 역사 속에서 우리 성도들이 먼저 간 성도들과 같이 만나서 같이 교제를 나누고 같이 알아보고 같이 기뻐하고 이것이 이것이 천국입니다. 얼마나 좋습니까? 마치 벌레가 풀 뜯어먹고 음식 먹던 벌레가 나비가 돼서 꽃과 꽃 사이를 날아다니며 화려한 영광을 누리는 것 같이 우리가 지금 이 땅에서 고난과 어려움과 눈물로 살지만은 예수님 믿고 예수님을 통해서 천국으로 들어가서 그 천국에서 한없는 나비의 영광을 누릴 그 환희, 거기에는 죽음이 없어 끝이 없이 계속되는 것이 계시록에서 우리에게 보여주는 천국의 영광입니다. 그 나라가 우리에게 있다는 겁니다. 그 실상을 보여주는 것이 변화산의 사건입니다. 예수님이 베드로, 요한과 야고보를 데리고 높은 산으로 올라가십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영광으로 바뀌십니다. 그리고 모세와 엘리야가 다 등장합니다. 모세는 그 당시로부터 천오백 년 전의 사람입니다. 엘리야는 그 당시로부터 칠백오십 년의 사람입니다. 베드로, 요한과 야고보는 현재 육체를 입고 살아있는 사람, 육체로 살아있는 사람들이에요. 그 사람들이 신약의 대표, 구약의 대표들이 함께 예수님 중심으로 모여 있습니다. 그래서 같이 다 알아보고, 야, 모세다, 인사드려라. 베드로야, 인사드리쇼. 뭐 이런 소개가 없어. 그저 보고, 아, 엘리야다. 아, 모세다. 같이 즐거움을 누리고, 여기가 좋사오니 여기에 초막을 칩시다. 이게 천국이에요. 이게 그러니까 같이 알아보고 시간과 공간을 초월해서 그때 그 사람들과 지금 이 사람들과 이 사, 예, 합쳐졌어. 그게 변화산이 우리에게 보여주는 확실한 증거입니다. 아, 같이 영광을 누리는 그때가, 그곳이, 그 천국이, 하나님 나라가 우리에게 보장되어 있는 거예요. 이것을 확실하게 우리에게 증거로 보여주고 길을 열어준 것이 복음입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부활로 이것이 완성되어 이루어진 것이죠. 얼마나 좋습니까? 그러므로 요한복음 십사 장에서 보면은 너희는 마음에 근심하지 말아라.
하나님을 믿으니 또 나를 믿으라. 내 아버지 집에는 거할 곳이 많도다. 아버지 집이에요. 우리 모든 존재의 근본이 되시는 하나님, 그분은 우리의 아버지시잖아요. 그 아버지 집에는 거할 곳이 많도다. 만약 그렇지 않았다면 내가 너에게 말했을 거다. 근데 아버지 집이 확실하게 있다. 내가 가서 너희를 위하여 아버지 거처를 마련하고 다시 와서 너희를 나 있는 곳으로 인도해서 같이 가서 영원히 같이 살게 하겠다. 얼마나 좋습니까? 내가 가서 뭡니까? 십자가를 통해서, 부활을 통해서 인간의 죄 사함의 길을 열어주시고, 그리고 생명을 부어주시고 부활의 영광을 주시고 같이 주님과 함께 아버지 집에서 영원한 영광을 누릴 그때 그것이 아버지 집이 우리에게 있다는 거예요. 이거 믿는 겁니다. 이것 때문에 예수 믿는 겁니다. 이것을 위해서 우리가 수고하고 헌신하는 것입니다. 내가 곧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니 나로 말미암지 않고는 아버지께로 올 자가 없다. 예수님의 피를 통하지 않고는, 예수님의 십자가를 통하지 않고는 아버지 집에, 천국에, 영광의 나라에 들어갈 수가 없다 라고 말씀합니다. 우리는 그 확신을 가지고 거기서 거기서 영원히 즐거운 거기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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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영원히 즐거운 집에서 천국에서 만나보자 그날 아침 거기서. 이 천국에 대한 확신, 그 나라와 거기서 같이 영광을 누릴 그것, 그때. 그렇습니다. 그러나 다시 한번 우리가 참고할 것은 누가복음 십육 장의 부자와 나사로. 부자는 이 땅에서 저만 배부르고 살았습니다. 나사로는 거지로 그 집에서 헌데를 앓으면서 거지로 얻어먹었습니다. 죽었습니다. 둘 다. 나사로는 죽어서 아브라함의 품에 안겼습니다. 거지기 때문에 간 겁니까? 아닙니다. 나사로라는 원어적인 이름은 믿음으로 의롭게 됐다는 뜻입니다. 부자는 거기서 고통하고 있었습니다. 이게 갈라집니다. 예수 천당, 불신지옥. 믿음으로 의롭게 된 사람은 아브라함의 품에, 자기만 보고 세상 것만 생각하고 살았던 사람은 음부에 가서 고통하고 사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는 이것 확신을 가지고 준비된 자로 살아가야 합니다. 저는 얼마 전에, 벌써 오래됐습니다만 우리 아버님은 충실한 장로님이셨습니다. 교회에 앞장서셨던 분입니다. 그런데 그 아버지가 꿈에 요만한 얼굴로 휙 지나가십니다.
웃는 얼굴로 절 보고 네 얼굴이 내 얼굴보다 빛난다 라고 말씀하시고 확 지나가 버려요. 뭐 일 초. 근데 분명히 아버님이에요. 제가 이상했어요. 왜 아버지가 갑자기 나타나셨나? 네 얼굴이 내 얼굴보다 빛난다. 무슨 얘기입니까? 기분이 좋았습니다. 상을 말하는 것입니다. 주를 위해서 충성하는 자에게 상을 주십니다. 상을 주십니다. 졸업식에 가면 아이들이 다 가운을 입잖아요. 그런데 가만히 가운을 보면 다릅니다. 어떤 아이들은 빨간 거, 어떤 아이들은 파란 거, 어떤 아이들은 노란 거. 줄을 쳐 있어요, 가운에. 나중에 알아보니까 상 받는 아이들이. 우리가 천국에 가서 예수 믿으면 나 천국 가지만 상 받는 상이 있습니다. 생명의 면류관, 의의 면류관, 자랑의 면류관, 영광의 면류관, 썩지 않는 면류관. 면류관들이 준비되어 있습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그때 그 나라에서 영광을 누릴 것을 바라보면서 선한 싸움 다 싸우고 달려갈 길 다 가고 믿음을 지켰으니 이제 후로는 나를 위하여 의의 면류관이, 생명의 면류관이, 영광의 면류관이, 자랑의 면류관이, 썩지 않는 면류관이 준비되었다. 그 면류관을 받기 위해서, 받기까지 주를 위해서 믿음으로 충성하며 헌신하는 자로 살아야 할 줄로 믿습니다. 감사합니다.